여행은 계속돼.
난 오십팔.
야, 정리제 보자.
아. 땀이 읽어봐.
좀 끔찍해. 너 옷 거, 그거 안 입었잖아.
이거 봐라. 맞아. 나 못 봤죠. 아, 오늘 땀이야.
아잉. Hi.
앉아, 앉아. 여기 명당이요.
앉아라, 앉아.
야, 땀이야, 땀이야.
잉.
야, 야, 우리 이렇게 사진 한 번만 찍자.
그래. 야, 우리 네 명이서 이렇게 사진 한번 찍자. 야, 리제야, 손에 있는 거 내려라. 너 얼굴 가린다.
빼고 오고 싶은데.
선글이 빼고 와, 빼고 와. 리코 앉아, 리코 앉아. 아, 리제야, 너무 징그러워. 너 반스 안 입었잖아.
야, 땀이야, 땀이야, 땀이야.
어.
야, 나 앉아봐, 앉아봐.
마이크 테스트 좀 네, 놀라지 마세요.
아, 이런 미친년! 내려!
야,
뭐하는 거야? 아, 당장 나가!
아니, 왜? 아니, 왜 이상한 생각하지 말라고.
당장 나가라고, 미친.
아, 이상한 생각하지 말라고.
어서와! 하나, 둘, 셋, 찰칵!
찍어주세요.
찰칵!